난생, 태생, 습생, 화생 이 사생의 몸을 받아서 우리는 육도라는 곳에 이제 돌고 돕니다. 이 사생 중에서 어떤 생에 몸을 받아서 돌고 돌든 간에 우리 불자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나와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는 생명체에 대한 신기함과 또 어떤 다르다라는 차별감보다는 모든 생명체에 대한 소중함, 나와 동등하다. 어떤 세계에 태어나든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나름대로의 이런 본성이 본래의 부처라. 이것은 어떤 생명체든 변함이 없는 것이에요. 그들은 본래 부처라는 이 존엄성, 소중함, 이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고 각각에 처해져 있는 그 상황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하는 이 마음을 우리 불자들은 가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떤 세계든 이 지금 원경이처럼 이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예, 이런 존재들이 살아가고 있는 곳이 있다면 그곳이 아마 불국토가 아니겠나. 능엄경을 보면 부처님께서 중생이 나눠지는, 중생이 어떻게 해서 이 몸을 받게 되는지, 이 사생의 몸이 왜 나눠져서 어떻게 해서 습생으로 태어나는지, 어떻게 해서 이 난생으로 태어나는지, 화생으로 태어나는지, 태생으로 태어나는지, 이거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너무나 자세하게 설명을 하셨어요. 이 2500년 전에 부처님께서 이 설하신 이 법이 왜 진리로 지금까지 와 있느냐. 시대와 불변하게, 시대와 관계없이 불변의 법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세상이 과학과 문명이 아무리 발달이 돼도 고진멸도 이 생로병사를 해결해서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존재들이 없습니다. 아무리 발달된 세계에 있어도 이 사람들의 12의 이 연기의 법칙을 떠나서 있을 수가 없어요. 이 부처님께서 마음의 이치를 설해 놓으신 것을 뭐 증명할 수 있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요즘 양자 물리학자들이 이 많은 실험과 이런 것을 통해서 참 마음이라는 게 어떻게 표출을 해서 물건처럼 이렇게 하지는 않지만 이 마음의 파동, 에너지를 통해서 이 물건이 요렇게 바뀌어지는구나, 이거를 증명해 놓기도 하고 있죠. 똑같은 물을 똑같은 곳에서 받아서 똑같은 샘물에서 이제 컵에다 두 개를 받았어요. 그리고서 이 한 컵에 가서는 매일 긍정적인 말만 하고 감사하다, 사랑한다, 고맙다, 아, 네가 이렇게 깨끗한 물로 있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 하고 해주고 또 좋은 경전에 이 말씀을 들려주고 이렇게 하고, 또 한 컵에 가서는 매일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고, 아, 너 나쁘다, 아주 하면서 아주 여기는 못된 말만 했어요. 근데 이 두 가지를 시험을 해서 일주일 후에 좋은 긍정적인 말을 했던 이 컵에 있었던 물은 아주 아름다운 육각수로 형성이 돼서 정말로 이 눈꽃처럼 너무너무 아름다운 육각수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부정적인 말을 했던 그 컵에 있던 물을 하니까 결이 다 쪼갈라 파괴돼 있어요. 이것을 과학이 지금 발달되니까 아, 이걸 증명을 이렇게 됐다는 걸 증명을 하잖아요. 근데 과학이 발달되기 전에는 이것을 무엇으로 증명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그래서 그동안에는 사람들이 정말 그런 게 있을까? 이랬어요. 근데 부처님이 하신 이 모든 이치가 사실은 에너지 차원인데 이것은 변함이 없어. 근데 양자 물리학자들이나 과학이 발달돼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보여지니까 아, 그렇구나. 사람들이 그때 이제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니까 마음의 이치에 대해서, 에너지의 이치에 대해서, 파동의 이치에 대해서 이렇게 실험을 해서 내놓은 것을 보고 사람들은 아, 그렇구나 하고 믿는 것뿐이야 단지. 사람들은 내가 눈으로 본 거, 내 눈으로 본 거 외에는 확인한 거 외에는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럼 내 눈으로 본 게 진실일까 다? 여러분은 이 육 안에 눈으로 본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내가 이 이식으로 들은, 이 귀로 들은 이 소리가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이 껍데기 안에 있는 진면목을 볼 수 있는 마음의 눈이 열려야 된다. 또 청각의 울림으로 듣는 이 소리가 아닌 이 소리 없는 소리, 내면의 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된다. 이 변화는, 들쑥날쑥 변화는 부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람들이 보고서 심취해서 껍데기 심취해서 항상 이 주객이 전도돼서 살아가는 것을 안타까워서 하시는 말씀, 그것을 보고 안타까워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일체 유위법이 염홍환포형이며 여러 역려전이니 너희들은 응작 여시관이라. 이와 같이 관해라. 이렇게 종지부를 탁 찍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바깥 경계에 속아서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듣는 청각의 울림으로 이 듣는 소리를 가지고 타인의 말에 그것을 함부로 판단해서 감정을 일으키지 말아라. 마음은 다른 말을 가지고 있지만 말은 다르게 나갈 수 있잖아요. 그죠? 객진에 보여지는 이 객진 번뇌에 속아서 여러분들이 눈먼 자들이 되지 마시고 마음의 귀가 열리고 마음의 눈이 열린 그야말로 이 선지식들이 되기를 오늘 스님이 또 두 손 모아 간절히 축원합니다.